여리 형님, 명희 형님 두 분들께서 서로 대면을 통해 특검 수용 등 이런저런 것들을 서로 양보하면서 대타협의 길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의 연착륙은 폭등의 조짐이 아니에요. 과거 리먼쇼크 이후 5, 6년 동안 건설사 도산 그리고 공급이 감소되었는데 불구하고 서울 부동산이 하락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가격이 여전히 비싸고 매수 심리가 모두 죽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슨생입니다. 대통령께서 부동산 연착륙 의지를 확고하게 한 번 더 보여주었습니다. 금융 및 규제 완화를 통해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하겠다는 것이며, 건설사 도산으로 인한 주택 공급 감소를 정부도 직시하고 있고 상당히 우려되는 일인 건 맞아요. 오늘 부동산 연착륙 정책과 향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먼저 금투세부터 이야기 좀 해볼게요. 2025년 1월부터 시행되는 금융투자소득세, 줄여서 금투세는 금융투자 행위로 인해 소득이 발생하는 경우 과세됩니다. 금투세 때문에 어차피 박스권에 있는 국내 주식해서 뭐하냐, 세금 낼 거 내고 우상향하는 미국 주식으로 넘어가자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물론 이게 시행이 된다면 주식거래 위축은 물론 될 것이고요. 증권사 매출도 감소하겠죠. 윤석열 대통령도 야당의 적극 협조를 요청할 정도로 금투세 시행은 주식시장에서 큰 지각 변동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금투세가 시행되면 시장은 일순간 출렁거리겠지만 결국 시간만 흐르면 제자리로 돌아올 확률은 높습니다. 그러면 돈은 누가 벌어갈까요? 공포 속에 베팅한 사람만 돈 벌어가는 구조가 되는 거죠. 시장은 규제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단 시간이 흐른다면요. 시장 경제에서 생긴 공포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아요. 공포를 먹고 오히려 포기를 한다면 도태되는 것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공포가 흐를 때 공포를 이겨내고 내 집 마련, 갈아타기, 갭 투자를 한 사람만 추후 웃게 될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윤, 징벌적 과세 완화로 부동산 정상화, 부자 감세 아냐. 취임 2년 기자회견서 전세 사기 등 문제는 시장 원리 무시했기 때문 주장. 재건축 규제, 징벌적 과세 완화하고 대출 공급해 부동산 시장 정상화할 것, 부동산 정책 목표 밝혀. 5월 9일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2주년 기자회견에서 이제는 부동산 정책 방향을 확고하게 연착륙으로 가겠다며 공표를 합니다. 또한 정부에서 세금으로 과도하게 규제하는 것은 시장을 왜곡하는 것이라 했으며, 과도한 세금은 결국 임차인에게 전가된다며 세금 인하도 시사하기도 했죠. 하루 전 5월 8일에는 민주당 신임 원내대표 박찬대 의원이 실거주하는 1주택자에게는 종부세를 부과하지 않겠다며 기존 민주당 당론과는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해서 놀라게 만들기도 했죠. 결국은 여야 모두 부동산 시장이 위태로운 상황임을 서로 인지를 했고, 여리 형님, 명희 형님 두 분들께서 서로 대면을 통해 특검 수용 등 이런저런 것들을 서로 양보하면서 대타협의 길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의 연착륙은 폭등의 조짐이 아니에요. 과거 리먼쇼크 이후 5, 6년 동안 건설사 도산 그리고 공급이 감소되었는데 불구하고 서울 부동산이 하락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가격이 여전히 비싸고 매수 심리가 모두 죽었기 때문입니다. 15년 전의 현상이 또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토지 가격은 비쌉니다. 그리고 분양가도 여전히 비싸요. 이런 비싼 가격이 시장에서 합리적인 금액대다 라고 받아들이기까지 일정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단기간 내 폭등은 없을 거예요. 실거주 1주택자 종부세 폐지되면 강남 아파트만 폭등한다? 양극화 더욱 심화? 지금까지 보유세 올렸다 내렸다 했는데 집값하고 큰 상관이 있었나요? 그걸 생각해보세요. 과거 문재인 정권 때 보유세 폭등했죠? 그런데 집값 어땠습니까? 올라갔죠. 그리고 윤석열 정권 들어서서 보유세 인하시켜줬죠. 그런데 집값 어땠습니까? 떨어졌죠. 보유세와 집값은 큰 상관이 없고요. 결국 사이클이 중요한 것이고 아직은 오를 때가 안 되었기 때문에 실거주 1주택 종부세 폐지해도 강남 폭등과는 거리가 먼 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월 700을 벌더라도 저는 하층입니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월 700이면 연봉 8,400이고 이게 세후라면 연봉은 1억 초반입니다. 부동산 가격, 대출 금리뿐만 아니고 물가 모두 상승했죠. 지금 사과 하나에 4,000원 정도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고소득자라 할지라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어떻게 보면 소득이 낮은 사람에게는 미친 소리로 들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평균의 정도가 너무나 상향된 것은 현실이에요. 인스타에서 전부 잘 사는 것만 나오는데 스스로 내 수준에 만족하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월 700도 하층민이다. 이런 뉴스를 보고 나는 뭐 한 거지? 나는 왜 이것밖에 못 버는 거지? 이렇게 본인을 자책하지 말라는 뜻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속도는 서서히 올려가세요. 그리고 지금 삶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거기에서 최적화를 하세요. 부업을 하고 싶으면 본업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적더라도 꾸준하게 반복할 수 있는 그런 현금 흐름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언젠가 그것이 본업 벌이만큼 된다면 그때는 선택이라는 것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모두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현재 부동산 생초보 강의를 진행 중입니다. 댓글로 남겨놓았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